유월에 들어서면서 기온이 크게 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일은 전국에 또다시 비가 내리면서 더위는 금세 수그러들겠는데요. 오늘 밤 제주를 시작으로 내일 오전에는 수도권과 충청 이남 지역에, 오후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또 제주와 남해안으로는 강한 바람이 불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중국 상해 부근에서 북동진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흐린 가운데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한 십사에서 십구 도의 분포를 보이겠고, 낮 기온은 비구름대의 영향으로 오늘보다 사에서 팔 도가량 낮아져 이십에서 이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한편 중국 상해 부근에서 북동진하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오늘 밤부터 제주도에서 비가 시작되겠는데요. 이 비는 내일 오전 수도권과 충청권, 남부지방으로도 확대되겠고 오후에는 그 밖에 전국으로 확대돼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제주도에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수도권과 강원도 그리고 남해안과 제주 북서부 지역으로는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가 내리겠고 그 밖에 전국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 비는 내일 밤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강원도와 충북 북부, 경북권에는 모레 새벽까지 비가 오다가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새벽부터 오전 사이 제주도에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내외의 강한 비가 내릴 수 있겠고요. 제주도와 남해안에는 바람이 초속 십 미터 내외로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금요일 새벽에 비가 그치고 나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기온은 다시 오름세를 보이면서 여름에 가까워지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제주도에 내리는 비는 내일 오전까지 강하게 집중돼 내리겠습니다. 피해 없도록 미리 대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